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 날짜는요, 7월 16일입니다. 7월 16일, July 16th 되겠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좋은 명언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은 명언, 좋은 내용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도 열심히 한번 우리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한번 내달려 봅시다. 자, 오늘 명언 첫 문장 한번 가볼게요. Think for yourself. Think, 생각해보세요. For yourself. 스스로를 위해서 생각해보세요. 스스로를 위해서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자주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약간 이런 의미가 돼요. 자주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자주적으로. 어떻게, 그 남들 어떤 생각에 휘둘리지 말고 자주적으로 think for yourself. Yourself. 자주적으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Whatever is happening. 무엇이든지 is happening. 무엇이 일어나고 있든지 간에 at the moment. At the moment. 그 순간. 그러니까 바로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무엇이 일어나고 있든지 간에 말입니다. Try. 시도하십시오. 시도하세요. 뭘 시도하세요? 요렇게 하는 거를 think 하는 걸 시도해 보세요. Think for yourself. 스스로를 위해서, 즉 자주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라고 얘기가 되어 있네요. 자, 누가 얘기했습니까? 여기 이 사람이요. 그냥 보면 진 리바우드라고 읽을 것 같은데 이 사람 그 프랑스 이름이라서 장 리부라는 분입니다. 장 리부. 발음이 약간 달라요. 근데 어쨌든 장 리부라는 분이 누구냐면은 프랑스 출신의 기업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세계적인 에너지 기업의 무슨 회장을 지낸 뭐 분이라고 하는데요. 잠깐, 근데 앞에서 그 지난 시간 어제였죠. 어제 try 다음 ing, try 다음 to 나왔을 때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는가 살짝 알아봤었죠. 여기서도 try 다음에 뭐예요? 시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걸 시도하면서 뭐 앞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를 뭐 애쓰다, 노력하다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 얘기했었죠. 근데 사실 그냥 to부정사의 개념만 알고 있으면, to부정사의 어떤 개념, 시간차 개념만 알고 있으면 그냥 try, 시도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걸 시도하십시오라고 이해하고 있으면 그냥 뭐 되겠어요. 어쨌든 나왔으니까 한번 더, 네, 한번 집어드리고요. 어떤 장 리브라는 분이 얘기했던 이런 어떤 자주적으로 생각하세요. 휘둘리지 마시고 무엇이 일어나고 있든 지금 at the moment 이 순간에 무엇이 일어나고 있든지 간에 휘둘리지 마시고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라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네요. 그럼 한번 오늘 이 명언에 대한 해설문도 같이 읽어볼게요. All your life, all 전부, your life. 당신 삶 전부, 당신 삶 전부에 걸쳐서, 당신 삶 전부에 걸쳐서, 그러니까 뭐예요? 평생 동안, 평생 동안, 뭐 당신 삶 전부에 걸쳐서, 당신 삶 전체 걸쳐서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 행위자 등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will tell, 뭐요? will 말할 겁니다. 동작으로 이어지는 말할 겁니다. 어떻게? You 방향성 찍고 요렇게 당신한테, 당신한테, 당신 방향으로 당신한테 요렇게 how to think 어떻게 생각할지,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will tell you how to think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마 말할 거예요. 어떤 사람들? Parents, 부모님들, teachers, 선생님들, friends, 친구들, employers, 뭐예요? 고용인들, 또 politicians, 어떤 뭐예요? 그 정치가들 또 and advertisers, 뭐예요? advertiser면 뭐예요? 광고인데, tisers, 광고하는 사람들, 광고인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will tell you how to think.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당신한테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쵸? 실제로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sometimes, 때때로 it's easier. 그게 쉽습니다. 어떤 생각 드세요? 갑자기 제가 생뚱맞게 때때로 쉬워요. 그쵸? 뭐가 쉬워요? 궁금하시죠? 뭐가 쉬워요? 뭐가 쉬운지 바로 나와요. 쉽습니다. 뭐가 쉽냐면 just to give in. 그냥 give in 하는 게 쉽습니다. 뭐 give in 뭐야? 항복하다, 굴복하다 이런 의미죠. 근데 많이 헷갈려 하는 게 give up이에요. give up. 근데 give in 하면 항복하다, give in 하면 뭔가 포기하다, 항복하다, 포기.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요. 근데 give in 하면요, 이게 약간 느낌 뭐예요? give in 뭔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안으로 축축축 들어가 봐요. 항복해서 그냥 뭐예요? 따라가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다. 근데 give up 뭐예요? give up. 아, 몰라. give up, give up. 약간 느낌 이렇죠? 포기해버리는 거. give in은 뭐예요? 포기랑 연관이 있긴 하지만 give in은 뭐예요? 이렇게 항복해서 이렇게 give in 안쪽으로 아, 알았습니다, 하겠습니다. 뭐요? 굴복하다, 항복하다, 따라가다 약간 그런 의미. in의 느낌과 up의 느낌이 약간 의미상에도 녹아 있죠. 그렇죠? 느껴지시나요? 그런 걸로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은 그냥 이미지적으로 기억해 두시면 훨씬 도움돼요. 그래서 give in 뭔가 이렇게 just give in 이렇게 give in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라고 이렇게 give in 해버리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그렇죠? 때로는 그게 더 쉽기도 해요. Thinking for yourself. 스스로를 위해서 생각하는 것. 자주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얘가 행위자예요. Can be hard work. 존재와 상태일 수 있어요. Hard work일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일 수가 있어요. 오히려 자주적으로 생각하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남들이 하자는 대로 give in 해버리는 것이, 따라가 버리는 게 훨씬 쉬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you have to ask. 당신은 물어야 해요. 뭐를? Questions. 질문을 물어야 돼요. And find. 그리고 찾아야 해요. 뭘 찾아요? Answers. 당신 스스로가 또 묻고 또 찾아야 돼요. 뭐요? 귀찮고 뭐요? 어려울 수 있죠. 그리고 또 뭐 어떻게 해야 돼요? You have to 뭔가 make, 만들어야 해요. 뭘 만들어야 합니까? Decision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요? 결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make decision, 만들다 뭘? 결정을 만들다 해서 뭘? 결정을 내리다라는 의미가 되죠. 어쨌든 당신은 만들어야 됩니다. 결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당신이 스스로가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 sometimes 때때로는 you, 당신이 have to defend 뭐예요? 지켜야 돼요. 당신이 지켜내야만 해요. 뭘 지켜야 이 대상은 what you think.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또 지켜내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죠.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렇죠? Is it worth it? 그럴 가치가 있나요?
Is it worth it? 그냥 덩어리로 많이 알아두세요. Is it worth it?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까? 그것의 가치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요런 생각도 한번 자주적으로 해보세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면서 네, 오늘 글이 마칩니다. 맞아요. 때로는 자주적으로 생각하는 게 힘들 수도 있죠. 그냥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혹은 뭐 정치가가 이끄는 대로 뭐 리더가 이끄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는 게 give in 하는 게 훨씬 쉬울 수 있지만 어떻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defend하고 자기 생각을 어떻게 스스로 어떤 방어도 하기도 하고 어떤 질문도 하고 스스로 찾아가는 게 우리는 사실 필요합니다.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일까요? 한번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런 메시지가 네, 담겨 있네요. 그래서 today, 오늘의 다짐 나옵니다. 오늘 다짐 약간 길어요. I will make up. 내가 이렇게 make up 만들 겁니다. 만들어요. 뭘 만들어요? 대상 나와라. My own mind. 나의 어떤 스스로의 어떤 mind, 내 스스로의 마음. 그러니까 내 마음을 스스로 결정을 내릴 겁니다. 그죠? About something. 무언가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make up my own mind about something. 그죠? 내가 어떤 스스로 한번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그리고 I won't, will not just go along. 가지 않을 거예요. Along 뭐예요? 함께. 그냥 함께 가지 않을 거예요. 누구와? With the crowd. With the crowd. 뭐예요? Crowd 뭐예요? 대중이죠. 대중과 그냥 함께 go along 하지 won't, will not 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들이 한다고 그냥 따라서 go along 같이 가지 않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crowd의 어떤 일반적인 대중의 생각에 휩쓸리지 않겠습니다라는 네, 어떤 다짐이 있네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트위터 네, 주소 여기 있고요. 자, 어떻습니까? 오늘 약간 스스로 자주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의 어떤 중요성에 대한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 여러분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여러분 생각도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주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또 어떻습니까? 자주적으로 강의만 듣고 아, 그냥 강의 좋았네 끝, 이게 아니라 자주적으로 뭐요? active하게 나서서 마무리 녹음하는 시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 꼭 다시 한번 remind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마무리 녹음하는 거 꼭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네, 그럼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